어제 밤사이 나스닥과 다우, S&P 지수 확인해 보시면 나스닥이 1.79% 급등하였습니다. 11,900으로 조만간 12,000이 돌파할 것 같습니다. 어제 장 초반에는 하락세에서 장 막판에 급격하게 말아 올렸습니다. 장 막판에 급격하게 말아 올린 이유는 연준이 금리 인상을 이제 동결하고 기존에 4.75에서 5%인데 이 상태에서 올해 마무리 짓고 연말에 금리 인하를 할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급등하였습니다. 이제 금리 동결이 62%로 상승하였습니다. 조만간 70% 상승하여 이제 다음 5월 달에 금리 인상을 동결할 것 같습니다. 그 소식에 시장은 환호하였습니다. 미국 10년물 채권입니다. 급격하게 오르고 있습니다. 10년물 채권이 오르고 있으면 주식, 특히 기술주에는 호재입니다. 기술주의 상승이 임박한 것 같습니다.